안녕하세요. 쭈니라니의 라니예요. 그래서 차 안에서 딱 연습하기 좋을 것 같아서 뒤에도 의자도 준비 세팅까지 다 하고 이제 연주를 시작을 해볼 거예요. 차 안에서 연습하는 거 고고! 머리를 묶었는데 이렇게 서당 느낌 나지 않나요? 서당? <laughs> 서당 느낌이 좀 나네요. 이문세님 곡이 너무 좋아서 또 이문세님 곡인데 가을이 오면, 가을이 오면을 연습을 해볼 거예요. 근데 아직 음, 연습을 해봐야지 알겠죠? 해볼게요. 자, 그럼 악기 정리하러 슝!
어, 스트레스 많이 받았었는데 이렇게 연주하니까 자판기로 연주하는 게 스트레스가 그냥 확 풀리는 느낌이에요. 이렇게 정리가 되었습니다. 슬라이딩
차에서 이러고 있으니까 좀 차박하는 느낌도 나고 날씨도 좋고 밖에는 춥지만 여기는 좀 따뜻해요. 조금 아직도 입술에 힘이 많이 들어가서 소리가 잘 나는 거는 이제 중저음? 근데 이제 고음 같은 경우는 입술에 힘을 좀 빼려고 하는데 그래도 잘 안 빠져요. 이게 연습을 많이 해야 될 것 같고 혼자서 뭐 영상 보면서 하고 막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. 한계는 이제 연습을 하면서 이겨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다음번에는 가을이 오면을 더 연습을 해서 음, 반주에 맞춰서 한번 연주를 해볼게요. 그러면 쭈니라니의 라니 여기까지였습니다. 안녕. 다음에 또 뵐게요. 경치를 조금만 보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하겠습니다.